서 계신 곳은 무대 의상 디자인 작품이 전시되고 있는 7번 공간입니다. 7번 공간에서는 주로 의상 디자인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이곳은 직사각형의 구조로 들어선 시점에서 오른쪽을 바라보면 양옆에 전시되어 있는 다채로운 의상 디자인 작품들이 보입니다. 무대 의상은 캐릭터를 표현하기 위한 시각적 정보로서 입고 있는 의상뿐만 아니라 머리 장식과 스타일, 액세서리까지 포함한 등장인물이 걸치고 있는 모든 것을 포함합니다. 무대 의상을 입고 있는 등장인물을 통해 관객들은 등장인물의 특징과 상황을 구체적으로 머릿속에 떠올릴 수 있습니다. 또한 무대 의상은 창조된 캐릭터의 외적 조건만을 구체화하는 것이 아닙니다. 무대 의상을 통해 캐릭터의 내면 심리를 표현하고 상황을 암시하며 나아가 작품의 세계관이 가지는 독특함 또한 강조할 수 있습니다. 때문에 무대 의상은 관객에게 캐릭터 정보를 주는 것과 동시에 극을 조화롭게 해주며 몰입감과 이해도를 높입니다. 그러므로 무대 의상 디자인은 극예술을 시각적으로 표현하는 중요한 예술적 도구이자 우리들의 상상을 자극하고 작품에 새로운 영혼을 불어넣어주는 그 자체로 하나의 예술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앞에 위치한 작품은 이하늘 디자이너의 무대 의상 디자인 작품 시카고입니다.
이 작품은 영화 시카고를 기반으로 만들어진 무대 의상입니다. 영화 시카고는 1920년대에 미국 시카고를 배경으로 만들어진 작품으로 화려한 무대 위 스타가 되기 위해 꿈꾸는 록시 하트의 우발적인 살인으로 인해 일어나는 자극적인 가십에 대해 보여주는 작품입니다. 작품은 페르소나와 그림자가 한 팀이 되어 페어를 이루는 방식으로 구성됩니다. 이와 같은 방식으로 한 등장인물의 콤플렉스를 선정하여 밝은 모습과 어두운 모습을 나타냈습니다. 무대 의상의 주인공 캐릭터 록시는 연극성 성격장애를 가지고 있습니다. 연극성 성격장애란 과장된 행동과 감정의 표현을 본인의 신체 일부로 드러내며 주변의 시선을 받으려는 일관된 성격상이 특징인 성격장애입니다. 연극성 성격장애의 키워드는 시기, 질투, 경쟁심, 강한 분노, 화려한 삶입니다. 지금부턴 록시의 그림자를 표현한 의상을 자세히 알려드릴 시간입니다. 화려하고 아름다워 모두에게 선망의 대상이었던 록시는 남아있지 않습니다. 이제는 관심과 애정을 구걸할 뿐입니다. 대중의 스포트라이트가 바늘이 되어 인기의 거품을 터뜨려버리자 나오는 건 이미 썩어버린 끈적이는 내면의 피입니다.
그 피들은 만지면 따갑고 다칠 정도로 깨져버린 거울들과 섞여 있습니다. 갈구하면 갈구할수록, 밟으면 밟을수록 피로 덮이는 그녀의 앞날을 표현한 의상입니다. 내면에 불타고 있는 피를 표현하기 위해 불이나 촛불 또는 뜨거운 난로와 같은 레드 컬러의 요소를 사용했고, 더 이상 관심을 받지 못하는 록시에게 더 이상 따스한 햇살은 없기에 차갑고 생명감 없는 컬러인 블랙을 주 컬러로 선정했습니다. 이 작품의 중요한 포인트 세 가지 중 첫 번째 포인트는 좌측 목을 옥죄고 있는 bodice입니다. Bodice란 옷의 목부터 골반까지의 상판 부분을 뜻합니다. 록시는 관심은 절대적으로 사라지지 않는 것이라고 확신했기에 그것을 풀리지 않는 매듭으로 표현했습니다. 그러한 관심의 줄기를 매듭끼리 엮어 bodice를 제작했습니다. 결국 유지되던 관심은 곪아 터지고 해졌기에 물집이 터진 것과 같은 포인트를 실과 바늘을 이용하여 점자들이 모아져 있는 형상으로 제작했습니다. 두 번째 포인트는 물 펠트 기법으로 제작된 스커트 부분입니다. 물 펠트란 양모 펠트에 열, 수분, 압력, 알칼리를 가하여 섬유가 서로 엉키고 줄어들게 일정한 형태로 고정하여 원단을 만드는 기법입니다. 원단이 되기 전 부드러운 양의 털이었기에 원단이 되어도 부드러운 촉감과 퍼석한 텍스처를 느끼게 해줍니다. 상의에서부터 스커트 하단으로 떨어지는 부분에 컬러감이 자연스럽게 내려오게 하기 위해 끊임없이 물이 흐르는 소리를 시각적으로 표현했습니다. 세 번째 포인트는 그림자 록시의 현재 상태를 직관적으로 보여주는 것입니다. 록시의 관심의 역사를 보여주는 신문지를 원단으로 프린팅하여 군데군데 찢고 실로 엮어 정서가 안정되지 않은 그녀를 표현했습니다. 페르소나와 그림자 록시는 끊어내고 싶어도 끊어낼 수 없는 관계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머릿속을 지배하는 관심에 대한 집착이 샴 쌍둥이처럼 하나의 신체 일부를 공유하는 사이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서로를 연결해주는 형상을 표현하기 위해 두 사람이 하나의 머리카락을 공유하고 있는 모습을 나타냈습니다.
이상 이하늘 디자이너의 무대 의상 디자인 작품 시카고였습니다. 무대 의상 디자인 전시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순서로 진행되는 전시는 무대 디자인 전시입니다. 지나가는 통로가 협소하니 안내원의 도움을 받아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